3월 24일 제15회 결핵 예방의 날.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질병, 결핵, 결핵 예방의 날을 맞아 결핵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결핵은 호흡기를 통한 결핵균 감염으로 발생하는 질환으로 결핵균은 보통 전염성 환자의 기침, 대화 등으로 배출되며 공기를 통해 타인의 폐로 들어가 감염을 일으킵니다. 잠복결핵이란 몸 안에 결핵균이 존재하지만 면역력에 의해 억제되어 있는 상태로 질병을 일으키지 않은 상태를 말합니다. 결핵의 가장 흔한 증상은 기침이며 가래, 발열, 야간 발한, 식욕부진 등의 전신 증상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결핵검사는 보통 흉부 X선검사와 객담검사가 있습니다. 결핵은 항결핵제로 치료하며 치료 실패를 예방하기 위해 여러 가지 약을 한꺼번에 복용하며 최소 6개월 이상 장기간의 치료가 필요합니다. 결핵 예방 수칙 실천으로 결핵 예방합시다. 기침 증상 2주 이상 지속 및 체중 감소 시 결핵의심. 기침이나 재채기 할 때는 반드시 입과 코를 가리기. 기침한 후 비누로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손 씻기. 호흡기 증상 시 의료기관 방문 결핵검사하기. 기침은 신호, 검진은 보호. 결핵검진 실천해요.